선서생 여러분, 오늘 여러분들이 인간의 생명을 존중하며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을 토대로 인간의 건강한 삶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자기 자신과 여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약속하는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이 밝혔던 촛불이 제 몸을 태워 주위를 밝혀준다는 봉사나 희생, 헌신, 희망, 용기를 상징한다고 합니다. 선생생 여러분도 모두 오늘의 이 시간에 가졌던 마음가짐들을 다시 한번 좀 다지고 또 스스로 인간적인 성장을 위해 노력을 게을리지 하지 않겠다고 스스로 약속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
윤영은, 강소영. 김수진, 문도희.